오늘 본문은 다윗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솔로몬이 왕위에 앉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니까 발등에 불이 떨어진 사람들이 있죠. 우리 열왕기상 앞부분에 나오는 아도니야, 또 그와 함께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권력을 쫓는 사람의 마음이 있죠. 그것을 원하고, 그러나 그것이 자기에게 허락되지 않는 것임을 앎에도 불구하고 중단하지 않고 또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합니다. 아도니야가 그랬죠. 겉모습만 보면 사실 굉장히 출중하고 또 잘생기고 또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일 수 있는 정치력도 있고, 실제로 그와 함께하는 군대 장관 요압, 또 제사장 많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 안에 있는 권력욕을 이루려고 했죠. 그러나 치명적으로 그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아닙니다. 아도니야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적이 없죠. 그저 스스로를 왕이라 세우고 권력을 쟁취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신 왕이 아니기에 오래 가지 못합니다. 솔로몬이 진정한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죠. 하나님 앞에 세워집니다. 많은 신하들이 또 그것을 인정하고요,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신하들이 축복할 때 다윗 왕도 솔로몬을 축복하죠. 정말로 하나님 세우신 그 왕으로서의 모습이 보입니다. 사십칠 절에도 보면 왕의 신하들도 와서 우리 주 다윗 왕에게 축복하여 이르기를 왕의 하나님이 솔로몬의 이름을 왕의 이름보다 더 아름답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왕의 위보다 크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매 왕이 침상에서 몸을 굽히고 또한 이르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 왕위에 앉을 자를 주사 내 눈으로 보게 하셨도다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 세우신 진정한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의 즉위 소식이 아도니야 무리에게도 전해집니다. 큰 잔치고 또 나팔을 불고 기름을 부으니까 그 소리가 아도니야 무리에게도 전해집니다. 요압이 나팔 소리를 듣고 이게 무슨 소린가 묻죠. 사십일 절에 아도니야와 그와 함께한 손님들이 먹기를 마칠 때에 다 들은지라 요압이 뿔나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어찌하여 성읍 중에서 소리가 요란하냐. 그때 제사장의 아들 요나단이 와서 전해줍니다. 다윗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자신의 뒤를 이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모든 신하들이 축하하고 축복하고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당신들이 듣고 있는 소리는 그 소리입니다. 라고 말해주죠.
아도니야 무리들은 모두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착각했던 것 같아요. 가능성이 보였던 거죠. 다윗 왕은 늙고 또 노쇠했고 그래서 어떤 의지를 가지고 뭔가를 하기에는 좀 부족해 보이고, 그런데 아도니야는 왠지 왕이 될 만한 가능성이 보이고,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아도니야를 세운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좋은 교훈이 있는데요. 그것이 언제든 가능성이 중요하다라는 게 아닙니다. 해볼 만하고 될 만하고 조금만 좀 생각을 모으고 좀 힘을 모으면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이 좀 있으면 될 것 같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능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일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신 일인가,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죠. 그러나 아무리 해볼 만하고 가능성이 보이고 또 되기를 원하는 마음이 내 안에 간절히 있다 할지라도 정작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 아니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모래성 위에 쌓는 것과 같습니다. 어, 언제든지 무너지죠. 쉽게 무너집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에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그것을 잘 보여주죠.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어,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뻥 뚫려 있을 그때에 어, 정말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여리고성 주변을 한 바퀴씩 돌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이지만 순종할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을 때에 난공불락의 여리고성도 함락당하죠. 그러나 그들이 범죄하고 또 해이해지고 어, 판단 능력이 흐려졌을 그때는 아무리 작은 아이성이라 할지라도 어, 함락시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려운 일도 이룰 수 있고요. 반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지지하신 길이 아니라면 아무리 쉬운 길을 할지라도 어, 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언제든지 가능성을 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않느냐 그것을 묻고 따지고 거기에 인생을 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요압이 나팔 소리를 듣고 또 어, 그 소리가 솔로몬의 즉위식이라는 소리를 듣고 소식을 듣고 어, 다 무너져 내립니다. 다 도망가죠. 오늘 말씀 사십구 절에 보면 아도니야와 함께한 손님들이 다 놀라 일어나 각기 갈 길로 간지라. 다 흩어져 버립니다. 뭔가 해볼 것 같았지만 하나님 인정하신 길이 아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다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인생길에서는요, 정도가 있고 인간적인 꼼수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바른 길, 정도를 걸어야죠. 어려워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이라면 나, 믿고 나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 길을 하나님은 축복해 주십니다. 반대로 아무리 욕심이 가득해서 원하는 일을 할지라도 또 해볼만 할지라도 가능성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은 길이라면 그 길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다 흩어져 버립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아도니야 자체도 뭐 왕 되려고 애썼지만 결국에는 목숨을 부지하려고 어, 몸부림을 치죠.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보면 아도니야도 솔로몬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가서 제단뿔을 잡으니 어떤 사람이 솔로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솔로몬 왕을 두려워하여 지금 제단뿔을 잡고 말하기를 솔로몬 왕이 오늘 칼로 자기 종을 죽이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하기를 원한다 하나이다. 어, 급박하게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음, 당시의 제도였던 제단뿔을 잡고 또 생명을 부지하고 또 구하려고 합니다. 명분 없는 모임의 결말은 흩어지는 것입니다. 그동안 어떤 노력을 했든지 그것은 다 헛수고입니다. 그것은 무너질 수밖에 없죠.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편에 서서 정도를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 인생을 무너지지 않는 바위 위에 세우는 것이죠. 바람 불면 날아갈 인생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음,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뭐 솔로몬의 그런 모습이 전면에 나오진 않았는데 사실 솔로몬은 기다렸죠. 아도니야가 무슨 일을 하더라도 기다렸습니다. 바른 길을 가는 모습입니다. 성급함, 조급함 없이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바로 성도입니다. 아도니야는 길이 아닌데 가려고 했다가 무너졌고요. 솔로몬은 되는 것 같아 보였지만 그것이 잘 안 되는 그때에도 하나님께 맡기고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경거망동하지 않았죠. 하나님이 높이시는 때를 인내함으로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주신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도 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주신 삶을 살아갈 때도 항상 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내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길이라면 우린 가지 말아야죠. 될 줄 알았는데 더뎌, 잘 안 돼. 그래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길이다라는 믿음이 있으면 꿋꿋하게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리시고 뜻하신 대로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요. 영원히 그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주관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앞길에 그 어떤 일이 펼쳐질지라도 묵묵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정도를 걸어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높이실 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